선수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라이벌을 해볼까 하는데요. 마침 저희 친구도 있네요. 야, 친구 1대1 뜨자. 오, 양심 있으면 1대1 떠, 먹어줘. 1대1 떠! 1대1 떠! 아니, 말고요. 1대1 뜨세요. 뭐야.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됐고요. 제가 이게 하던 거라 가지고 뭐 어떻게 다 부계정을 만들 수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자, 쇼티랑 카타나 잘 쓰거든요. 자, 갑니다. 어? 이 소리는 잘 모르겠다. 자, 여러분. 어이! 제가 지금 긴장돼서 아무 말도 못하겠거든요? 일단은, 저 형은 아무데나 나타나서, 뭐야, 잠수 타누? 뭐야, 움직인다. 에헤이, 형 망했네, 이거. 아, 잠깐만, 왜, 방금 조작키가 말을 안 들었어. 잠깐만. 이러면 쇼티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에헤이. 오케이! 인성질은 못 참지. 아니, 여러분, 기분 나쁘셨다면 이제 안 할게요. 기분 나쁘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꼴깍. 어씨. 와.
저기 없다. 오오오오, 아, 저거 활인가? 활 맞네. 아, 나 컨트롤 좀 딸리는. 인성질. 이러면은 어쩔 수 없죠. 자, 뒤에서 기습을 해야 돼요. 기습이 뭔지 알겠지만 여러분들은 똑똑해서 알려줄게요. 자, 뒤에서 상대가 모르는 틈을 타 뒤에서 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죽이는 식이에요. 각 유인을 할게요. 유인을 합시다. 일로 오죠. 아, 방심. 아, 내가 너무 서툴렀군. 아이, 제발. 죽을 뻔했고. 오오오오오. 잠깐만, 화염병을 던져, 이 신성한 세빈이. 에헤이. 에헤이. 날라갈 준비하시고요. 갑니다. 거길로 갈게요. 오. 오케이! 오케이! 자, 제가 또 승리를 했죠. 이거는 하늘의 계시예요. 자, 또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길로 유인할 거예요. 무슨 소리지? 좀 불길한데 어째? 오오오오. 경계를 해야 돼요. 상대를 놀라게 해야 돼요. 어이씨! 단검이다. 에헤, 단검 맛이 어떠냐? 어이씨!
여러분, 제가 이게 좀 고수라가, 오케이, 칼전! 이게 제가 이게, 고수는 아니지만 하던 거라서 재미없을 수도 있는데, 이게 재밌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아이, 재미없을 만도, 아니, 재미있을 만도 하겠다. 내가 못해서. 암튼 재밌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그 댓글로 일단 보고 그 댓글을 영상을 올릴지 말지 선택하겠습니다. 일단 이 판을 끝내고 랜덤 1큐를 돌릴 거거든요. 거기서 제가 이기면은 그냥 이기는 거고, 지면 그냥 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요즘에 영상을 많이 안 올려서 최각이 들어와. 수류탄 괜찮지? 오오오오. 오케이. 오, 가비? 어우, 잠깐만, 이거 피했어야 되는데. 아니, 좀. 잠깐만. 잠깐만요. 자, 이렇게 지금 협박 메시지를 보낼 거거든. 됐다. 근접이니까 이렇게 밖에 돌아다녀도 되기에 아주 편해요. 옛날 같았으면 로건이 형이 저격, 아, 로건이 형이. 오오오오. 오케이! 아씨, 헤드 맞춘 줄 알았네. 어? 여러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다. 어쩔 수 없지. 나 비장에, 맞다, 당근 못했지. 오오오. 야, 와, 와. 이리 오세요, 오세요. 오케이! 잠깐만. 오케이! 떨어졌고. 어디 한번 와 보세요. 아이씨, 이거 써버리고 싶다. 3인칭으로 해야겠어요. 혹시 모르니까.
오, 어딜 가니? 오오오오, 좀 위험해. 자, 헤헤, 일로 와보세요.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건 내가 이겨야 돼. 솔직히 양심 있으면 이기자. 아! 잠깐만. 자, 랜덤 1큐를 이제 돌릴 건데요. <clears throat> 오, 이칠가이랑 해보고 싶은데 뭔가 나보다 레벨이 그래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자, 이번엔 특별히 이하고 한 번 더 1대1을 떠볼게요. 오케이, 아레나. 자, 아레나는 여기서 뭐가 좋다? RPG가 좋다. 단검, 단검은 별로. 자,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하나, 둘, 셋. 어씨, 이걸? 잠깐만, 전기톱 소리. 긴장. 어? 에헤, 일단 모르는 척을 했다가, 자, 전기톱 들 거거든요. 이 타이밍, 에? 이 타이밍에 전기톱을 들 건데, 아니네. 잠깐만, 이거 최대. 1인칭으로 가야지. 시야가 좀, 아, 잠깐만. 이러면 RPG로 갈걸. 어씨, 여기 있었어. 오케이! 어딨어? 어디인지 모르지만 일단 그냥 해주고. 자, 이번에도 이게 먹힌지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아씨, 역시나. 행복이, 행복. 오, 이러면 나 카타나를 쓰는 수밖에 없지. 오오오오. 에헤이. 방심했을 틈이 다. 아, 역시나. 다음 쿨타임. 잘 살피고. 전기톱.
오, 진짜 위험했다. 저기 에임이 조금 안 좋아요. 네. 찍고, 아, 피했대. 못 맞췄고, 가위, 가위. 아니, 왜? 이씨. 그렇다면 어쩔 수 없군. 갑시다. 일단 카타나 들고. 오케이! 이럴 때는 좀. 어, 씨, 큰일 날 뻔했다. 아, 이거 큰일 났네. 에헤이. 오케이, 오케이. 오, 처음에 물리는 척 하다가, 에헤이. 어씨, 안 맞은 줄 알았네. 잠깐만. 설마 저거 3탄인가? 아씨. 아, 재장전할 틈을 노렸어야 됐는데. 괜찮아. 쿨타임은 금방이니. 칭! 오, 아! 아, 잠깐만, 인성질. 아, 인성질 안 하네. 오케이, 오케이. 넌 다 냈냐. 진짜 불지옥을 보여주지. 자. 오케이! 어디에서 움직이고 있겠지? 저기 있다. 헤드 맞추는, 헤드 절대 못 맞춰. 자, 이번에도 같은 전략 갑시다. 하나, 둘, 셋. 오, 설마 근접전으로 가려고 하는 건가? 피했죠? 에헤. 오오오오. 에헤이. 어씨. 어이씨, 아, 잠깐만. 아, 이건데. 다시 가자. 에헷. 이러면 어떡할까? 이러면 어떡할까? 아, 아, 잠깐만. 일단은 한 곳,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이러면 뭐 어쩔 거? 어쩔 거? 오, 둘 다 빗나갔쥬? 에헤? 어, 뭐야? 저 방금 뭐였지, 근데? 에헤. 어씨, 이거 내가 준다. 와, 씨, 잠깐만. 자, 오늘은 이렇게 <clears throat> 라이벌을 해봤는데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꼭 눌러주세요. 어우, 뭐가 좀 마침 나가는 거. 자, 그러면 안녕.